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아붐이에요. 아직까지는 더운 여름, 요즘 정말 핫한 민소매 원피스, 그리고 PVC백, 로브까지 핫한 제품들 어떻게 코디하는지 그림과 함께 오늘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아붐이에요. 네, 오늘은 촬영하는 날은 아직 7월 말이라서 굉장히 더운 요즘 되게 휴양지, 피서지 룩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침 배송 온 제품들이 그런 핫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뭐 제품 하울이나 언박싱도 언박싱이지만 어떻게 코디하면 좋을지, 뭐 다른 브랜드 제품은 어떤지 같이 룩북도 보면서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물건을 사고 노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되게 비비드한 컬러감의 나시 원피스. 민소매 원피스는 제가 저번이나 저저번에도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리긴 했는데 쨍한 컬러감은 처음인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바로 이 노란 컬러감의 제품인데요. 저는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카미노 스트릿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사실 요즘 되게 트렌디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브랜드 말고도 다른 곳에서도 많으니까 보시면 안쪽에 이런 카미노 스트릿 레터링이 있고 여기 보시면 허리도 이렇게 잡아놨어요. 라인이 좀 살게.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까지. 그래서 굉장히 편하면서도 시원하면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냥 흰 블라우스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어줘도 굉장히 예쁘겠죠? 이렇게 보니까 좀 가을이랑 겨울에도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쓸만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 옷을 입고 인스타에 사진했는데 많은 분들이 굉장히 예뻐졌다고 <laughs> 하셨는데 사실 예뻐진 건 아니고 옷이 날개라고 뭔가 살짝 형광등처럼 이렇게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그런 옷이 아닌가.
올렸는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라탄백 같은 데다가 그냥 코디해도 너무 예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이런 하얀 셔츠나 까만색 티셔츠 그리고 긴팔까지도 무난하게 다 소화할 수 있는
이 원피스는 수납이 가능한 부착되어 있고 단추로 처음부터 끝까지 탈 수도 있는 제품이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고 허리를 또 잡아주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뿐만 아니라 체크 제품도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서.
다음 제품은 바로 요즘 호불호가 갈리지만 핫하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제품이죠. 바로 PVC 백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되게 비닐봉지냐는 분들이 많으신데 한번 뜯어볼게요. 짠! 근데 저는 좀 예쁜 것 같아요. 여름에 매기에는 그래도 포인트로 주기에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보시면 가방이 꽤 큼지막한데 또 요런 은근한 반투명한 배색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거는 살짝 데일리보다는 조금 데이트나 휴양지룩, resortlook 이런 데 들고 다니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스티커들 고등학생 분들 막 가방 백팩 뒷부분에 막 인형 달고 안쪽에 망사 안에 막 뭐 넣고 그러시더라고요. 그것처럼 이것도 좀 안에 예쁜 다이어리나 그날 데이트를 했는데 꽃을 받았다, 이런 컨셉으로 꽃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딱 인스타 감성샷처럼 예쁘게 뜯어서 가져왔습니다. 살짝 넣으면 좋을 것 같은 것들? 뭔가 이런데 전공서적 같은 거를 넣고 다니면 좀 많이 안 예쁘긴 하겠죠? 노트북이나. 그래서 뭔가 이런 다이어리나 선글라스 파우치, 그리고 이런 핸드크림, 그리고 이런 뭔가 감성적인 도록, 수첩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다니면 뭔가 포장백 같기도 하고 굉장히 뭔가 귀염귀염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PVC백 같아요. 그래서 그날의 룩 포인트 컬러가 핑크다 이러면 이렇게 핑크 컬러로 맞춰주고, 오늘 내 포인트는 옐로우 컬러다 그러면 자그만 병아리 립밤 같은 거 넣어줘도 귀엽겠죠? PVC백 되게 비닐 봉다리 같을 거라 생각했는데 은근히 마감이 튼튼해서 뭔가 데일리로는 못 들고 다니더라도 어디 가볍게 외출할 때나 리조트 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바로 로브인데요. 로브 하면은 굉장히 많은 디자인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짧은 기장부터 긴 기장, 소재는 되게 양파망 같은 것부터 엄청 좀 두툼한 제품까지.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그냥 하얀색이고 반투명하지 않고 그냥 비침이 없고 린넨 소재의 평범한 그런 로브입니다.
보시면 긴팔인데 굉장히 길고 우리가 아는 그 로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살짝 데일리 룩으로 요즘 나시나 이렇게 등이 파인 나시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동네에 나갈 때나 뭔가 데일리 룩으로 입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때 살짝 나시 원피스나 끈나시에 이런 로브 하나 이렇게 걸쳐주면 뭔가 힙하면서도 멋스러우면서도 또 과하지는 않은 그런 룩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또 요즘 카페 같은 데 너무 오래 있으면 너무 좀 추운데 그런 데 가져가기 좋은 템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로브 제품과 저는 패턴이 화려한 halter neck 나시와 데님과 함께 입어줬는데요. 민소매 제품들과 궁합이 좋고 비스티의 원피스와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로브입니다. 기장은 한 종아리 정도까지 오는 제품이에요.
세 가지 아이템 언박싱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항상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달아주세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